안녕하세요. 싸고 좋은 집만 집어드리는 하우스콕콕 용팀장입니다. 오늘은 부천의 수납공간 많은 아파트를 소개드리려고 하는데요. 드레스룸과 팬트리룸, 세탁실 통베란다가 있어 집 많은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두 세대 특가할인으로 삼억대로 분양하고 있습니다. 인근에는 경인과 서울외곽고속도로가 인접해 있어 서울 출퇴근하시기 용이한 위치이고 초등학교와 재래시장이 도보 일 분 거리라 장보시기도 편한 현장입니다. 이곳은 한개동 십 층 건물에 총 스물일곱 세대이고 주차는 자주식 주차가 백 퍼센트 가능합니다. 오늘 보여드릴 집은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, 드레스룸 타입이고요. 특가 할인 이벤트 진행으로 최저 실입과 최저금액으로 내 집 장만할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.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. 궁금하신 점이나 대출 문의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
싸고 좋은 집 많아 하우스콕콕 믿어. 대한민국 신축집은 모든 집 구할 수 있어. 입주금이 적어도 조건에 맞춰줄게. 걱정 말고 연락해. 전부 찾아줄게. 음, 코콕 하우스 코코 네 꿈의 집 여기 있어. 쉽게 찾아갈 수 있어. 집을 찾아서 코코. 원하는 집 골라 하우스콕콕에서 정말 쉬운 선택 네 집이 곧 생겨. 구독만 눌러주면 내 집 마련 가능해. 빌라부터 오피 아파트도 가능해. 코콕 하우스 코코 네 꿈의 집 여기 있어. 쉽게 찾아갈 수 있어. 집을 찾아서 코코. 코콕 하우스 코코 네 꿈의 집 여기 있어. 쉽게 찾아갈 수 있어. 집을 찾아서 코코. 싸고 좋은 집 있어. 찾고 싶은 집 있나요? 연락 한번 주기만 해요. 맘에 쏙 드는 집 원하는 모든 걸 다 하우스콕콕 믿어요.
쉽고 빠르게 찾죠 당신의 집을. 집 사고 싶을 땐 하우스콕콕 네가 편하고 쉽게 집 찾아줄게. 아파트든 주택이든 골라드릴게요. 조건 맞춘 집을 찾아줄 수 있어요. Oh. 싸고 좋은 주택이든 골라드릴게요. 조건 맞춘 집을 찾아줄 수 있어요. Oh, 집 사고 싶을 땐 하우스콕콕 네가 편하고 쉽게 집 찾아줄게. 당신의 꿈의 집을 이제는 현실로 하우스콕콕만 믿으면 모든 게 가능해. 집 사고 싶.